안녕하십니까. 춘추자격증 시대입니다. 자, 오늘 이제 3일 남았어요. 실제로 공부하는 시간 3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실기시험 지금까지 준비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마지막을 잘 이제 해야 마지막에 이제 확 하고 오르는 그게 있는 건데, 물론 저는 지금 실기시험을 합격한 상태는 아니에요. 저도 이번에 시험을 봅니다. 2차 시험. 네, 저도 첫 번째 그 40일 만에 이제 한번 시험을 실기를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다가 봤고, 이번이 두 번째 이제 시험을 보는데, 제가 실기시험 그동안 30년간 기출문제, 요거를 보고, 30년간 기출문제를 보고, 아, 기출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를 쭉 봤어요. 보고 나서 제가 느낀 바는, 세 가지 유형의 문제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딱 정형화된 문제. 그러니까 기본 틀이 있고 뭐 숫자 정도 바뀌거나 약간의 응용만 들어가는 그런 문제. 이게 대부분 계산형 문제들이 이렇더라고요. 이 정형화된 문제들이 있어요. 보면. 그러니까 문제를 딱 보면 이거 알아. 또는 아, 이거 봤는데. 아, 이거 그건데. 내가 아, 그거 기억은 나는데, 아, 어디에 있는 것까지 알겠는데 못 풀겠어. 이거 아니면 아, 나 이거 알아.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와요. 풀 수 있는 문제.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는 봤는데, 나 아는데, 아, 이거 어디서 봤는데, 근데 풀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죠. 자, 요런 형태가 하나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그동안 여기서 해왔던 단답형 문제가 나오는데, 단답형 문제가 두 가지로 나오더라고요. 진짜 답만 딱 쓰는 게 나오고요. 설명해라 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사실 단답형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설명은. 그죠? 서술형이라고 보통 그러죠. 이거 분리를 할게요. 단답형과 3번 서술형. 네. 단답형은 뭐뭐다 딱 물으면 딱 답만 나와요. 예를 들어서 뭐 설명 중에 가로를 넣어놓고 여기에 뭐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써라. 그러면 이게 숫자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진짜 명칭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런 경우도 있고, 또는 막 뭔가를 쓰고 이것은 무엇인가 명칭을 써라 그런 경우 있고, 또는 기호를 주고 뭐 기호를 막 이런 걸 뭘 주고 뭘 쓸까요? 네, 다이오드 씁시다. 네, 다이오드 기호를 쓰고 이게 뭔가, 또는 우리말 명칭으로 얘기해라 뭐 이런 경우 있고, 이거를 역할을 써라 그러면 서술형이 돼버리는 거죠. 그죠? 역할.
그래서 이런 게 있고, 서술형에는 또 그런 거 있죠. 명칭을 줘요. 명칭을 주고 얘가 뭔지 설명해봐라. 이런 것들이 나와요. 자, 단답형이 사실은 여기서 제일 어려운 건요, 단답형이에요. 이건 모르면 그냥 틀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신출이 여기서 많이 나와요. 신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태양광 에너지? 뭐 그러면 태양광에 대해서 막 뭐가 막 나와요. 그러면서 여기 뭘 넣어라, 가로 엮기를 넣어라, 뭐 이런 게 나오고, 또 뭐 신출 뭐가 있을까요? 뭐 제가 생략했던 것 중에 뭐 측정 중에 무슨 측정법에 의해서 뭐는 뭐는 뭐를 하는데 이런 거는 뭐인가, 명칭이 뭔가 이런 거 나오기도 하고, 이런 거는 내가 상식에서 알면은 쓰지만 대체적으로 준비를 안 했던 경우는 굉장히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 단답형은요, 사실 아는 것만 내가 하겠다 해서 얘를 나 반타작만 가도 얘는 잘하는 거예요. 반타작만 가도. 단답형 난 반타작만 맞을래 해도 사실은 괜찮다고요. 그리고 기왕 단답형이 어렵게 나오면 굉장히 어렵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단답형은 모르면 그냥 뭐 답이 없어요. 서술형은 어떻게 막 머리를 쥐어 짜가지고 어떻게 설명이라도 해가지고 비슷하게 맞으면 뭐라도 좀 부분 점수가 나오든 아니면 맞기라도 하든 그러는데, 단답형은 정말 답이 없어요. 모르면. 딱 그거 알아야 돼요. 근데 그렇게 알기에는 얘 범위는 너무나 넓어요. 너무나. 막 이렇게 요거 중에 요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막 나와요. 막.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진짜 다 하려면 인생 공부를 해야 될 정도의 그런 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위주로 공부를 하는 건 싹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단답형을 해드린 거는 여기에 자주 나오는 것들 있죠. 예, 그래도 빈출. 예, 두 번, 세 번씩 다시 나오는 거, 중요한 거. 이런 거 위주로만 해드렸어요. 사실 이런 것들도 몇 개 끼어 있긴 했었는데 저는 빼버리고 싶었어요, 사실. 근데 기출문제다 보니까 뺄 수도 없어가지고 제가 하긴 했는데, 사실은 다음번에 설명할 때 이런 걸 과감하게 빼버리려고 그래요. 네. 이런 것까지 여러분이 신경 쓰기 시작하면 전기기사의 범위는 너무나 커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에 내가 전기기사에 좀 점수를 잘 맞고 싶다 그러면, 제 판단은 그래요. 저도 아직 합격을 한 게 아니라서, 예, 여러분들이 제 분석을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서는 무조건 맞아야 되는 건 얘예요. 얘는 무조건 틀리면 안 돼요. 아, 풀 수 아는데, 아, 이러면 안 돼요. 얘는 무조건 풀어내야 돼요. 예, 얘는. 그래서 무조건 맞아야 돼요. 얘 틀리면 답 없어요.
근데 얘가 다 맞아주면 한 50점 정도는 확보가 돼요. 예. 적게는 45점, 뭐 한 45점에서 50점 정도는 확보가 돼요. 뭐 심하게 어려울 때는 뭐 35점에서 한 45점까지, 잘 나올 때는 45에서 50점 정도까지 확보가 돼요. 나머지 단답해서 나머지를 보충을 하는 거예요. 단답하고 서술하고. 근데 서술은 그나마 그래도 좀 중요한 게 나오기 때문에 얘는 설명을 해가지고 맞추면, 제가 지금까지 해드린 것 중에 이런 걸로 설명해가지고 만들어내면 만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정형 이 계산형 문제하고 서술형 문제 갖고 승부를 걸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하고 단답형은 그 다음 사이드예요. 이게 두 개가 된 다음에 얘네들 두 개가 다 된 다음에 가야 되는 사이드. 얘하고 얘하고가 다 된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그 다음에 사이드 보험이죠. 일종의 보험. 네, 그죠? 이걸 위해서 가셔야 되는데 얘 포기, 얘 포기, 얘만 가자 이러면은 답이 없습니다. 이게 운 좋으면 잘 나오고 운 나쁘면 안 나오고, 서술형은 어느 정도 해가지고 좀 어떻게 하겠죠. 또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로 가버리면 2번 3번하고 가버리면 왜 여러분들 점수 왜 그 들쭉날쭉하는 점수 있죠. 그 점수가 그럴 때 나와요. 그래서 얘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얘는 무조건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얘가 무조건 확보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3일 동안 해야 될 거는 저 정형 문제 있죠. 정형. 계산형 문제. 여기서 내가 틀리는 게 없는지, 내가 실수하는 부분 없는지 이거를 최대한 정리를 하셔야 돼요. 단답형하고 서술형은 그 다음 얘기입니다. 네, 이게 돼야 돼요. 그래서 얘로 점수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고 나머지 얘로 채워가는 거지, 얘를 주력으로 해버리면 여러분의 시험은 운에 맡기는 겁니다. 물론 운이 되게 좋은 때 합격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횟수가 되게 늘어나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얘에다가 좀 비중을 하는 게 여러분들께 더 낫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번에 만약에 합격이 되면 다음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막 이렇게 좀 만들어 볼 생각인데, 일단 합격을 해야 하는 거니까 <laughs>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할 건지 좀 보여드릴 거고, 이번에 시험 보시는 분은 마지막으로 하셔야 되는 건 이거 꼭 꼭 잊지 마세요. 정형 문제, 계산형 문제, 이거는 내 실수를 줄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도 있죠. 조명.
조명 문제 틀리면 안 돼. 이거 주는 문제예요, 이런 건. 예, 점수 받으라고 주는 문제인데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돼요. 조명 문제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그리고 또 뭐 있죠? 발전기 쪽 문제. 우리 왜 화력발전기, 수력발전기 이런 것도 틀리면 안 돼요. 절대로 틀리면 안 돼요. 이런 거 주는 문제들이에요. 예, 절대로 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저기 있죠. 저기 뭐죠? 그 송전 배전 쪽. 예, 송전 배전 쪽도 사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여기는 실수를 유도하는 게 참 많아요. 그러니까 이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송전 배전 쪽은. 그리고 시퀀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나오는 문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근데 조명이나 발전기보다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는 얘를 충분히 해서 얘도 확보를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면 이제 변압기 쪽 있죠? 얘는 공부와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 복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그 왜 복잡한 문제들이 있죠. 그 종합 문제로 나오는 거, 세트로 나오는 거 막 뭐 하나 그려놓고 막 문제 나오는 이런 게 여기서 많이 나오잖아요. 변압기 쪽하고 그 결선도 쪽하고 여기 뭐 어차피 이게 일맥상통하는 건데 변압기 결선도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가지고 요쪽에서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실무 가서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도는 확보를 진짜 하셔야 돼요. 이 공부를 마지막 마무리를 실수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단답형이에요. 예, 정형하고 나서 단답형. 여러분 지금 단답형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정형, 계산형 틀리지 않게 실수 마지막 마무리 하시면서 3일을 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좋은 성적이 나오리라 믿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하고 이제 이틀 남았죠? 네, 이틀 마무리 열심히 하시고 시험 끝나고 뵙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마지막입니다. 7월 19일 시험 잘 보시고요. 요 끝나고 나서 저는 다시 여러분들 원래대로 돌아가서 단답형 열심히 그 설명하는 부분, 우리 초록색 있죠? 초록색. 이거 다시 재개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시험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분들 감사하고 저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